이투스 문법 킹 방동진 선생님입니다. 자, 겨울방학이 됐고요. 이제 새롭게 공부를 시작할 학생들 꽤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문법에 대한 고민이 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공일팔 수능 문법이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야지만 이공일구 수능 문법도 정확하게 공부 방법을 정립할 수 있겠죠. 수능 문제 기억나요? 어, 기억나요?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딱 기억나요? 그건 아니고, 어, 뭐 틀렸어요? 아, 다 맞았어요. 작년에 문법을 누구 들었는데요? 아, 제 걸 들었군요. 아, 그래서 다 맞았군요. 근데 문제는 다 맞지 못한 학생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공일팔 수능 문법의 특징적인 요소들을 정리하고 이런 요소들을 어떻게 여러분이 대비하셔야 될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공일팔 수능 문법 첫 번째 포인트는요, 저는 이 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필수 개념의 확대예요. 필수 개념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는 여러분 잘 알 거예요. 제 강의를 들은 학생들은 뭐 전부 다 알 것이고요. 필수 개념과 무슨 개념이 있다고요? 심화 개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제 수업에서는 암기할 것과 이해할 것을 정확하게 구분지어서 가르치고 있는데, 이 필수 개념은 뭐야? 암기해야 할 개념이고요. 심화 개념은 암기까지는 필요 없고 이해만 해도 되는 개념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필수 개념이 점점 더 확대되고 있다는 것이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어디까지 가르칠 것인가에 대한 고민과 연결돼야 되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선생님이 일부러 요번에 이공일구 수능 강좌에서도 필수 개념을 확대시켰는데 마찬가지예요. 이 십사 번 문제를 딱 보시면 이거 기억나십니까? 어, 여기 오답률이 삼십 퍼센트였어요. 음, 삼십 퍼센트 오답률이었는데 예전에는 어떤 식으로 나왔냐. 그러니까 작년 유월부터 변했었던 그 현상인데, 예전에는 앞부분에 보기 일, 얘가 보기 이가 나오죠. 이렇게 나와서 보기 일에 뭐가 나왔냐면 교체에 대한 설명, 첨가에 대한 설명, 혹은 자음군 단순화에 대한 설명이 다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 뭐야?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뭐야? 발음을 툭 던져주고 뭐한다? 이 안에 들어갈 현상까지 니네가 다 끄집어내고, 뭐까지 끄집어내라? 개념까지 끄집어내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암기해야 될 게 많아진 거죠. 자, 흑일이 흑일로 발음된대요. 원래 그전 제일 첫, 첫 번째는 뭐로 발음돼요? 흑, 일로 발음되고, 그 다음에 흑, 닐로 발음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흑닐, 이렇게 발음되죠. 이 현상을 여러분이 다 머릿속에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러면 제일 먼저 뭐가 발생한 거예요? 자음군 단순화가 발생한 거죠.
그쵸? 뭐가 탈락됐어요? 리을이 탈락됐죠. 탈락에 의한 대표음화 저는 이런 식으로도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 뭐가 첨가된 거예요? 니은이 첨가된 거예요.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니은의 영향으로 역행동화가 일어나서 뭐가 된 거죠? 비음화가 된 거죠. 그럼 세 번의 뭐가 있는 거야? 음운 변동의 양상이 발생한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보세요. 기역은 각각 이 회 이상의 음운 변동이다. 얘 삼 회니까 뭐야? 맞는 거죠, 기역에서. 두 번째 볼게. 기역과 디귿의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첨가이다. 그럼 여기 니은 첨가, 끄집어내서 첨가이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물론 선생님 다 풀 수 있는데 달는 마찬가지인 건 어떻게 돼요? 첫 번째. 뭐부터 돼요? 달, 는이 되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달른이 되죠. 그쵸? 오케이. 그럼 달른 뭐가 발생했어요? 자음군 단순화. 그쵸? 그럼 른 이거 뭐가 발생했어요? 유음화. 이렇게 발생한 거죠. 그럼 얘도 두 개 이상 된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예전에는 자음군 단수나 이런 것들이 위에 다 나왔는데 이제는 아예 이 개념들이 머릿속에 다 집어넣은 다음에 이 사례에다 다 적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만큼 이제 문법은 완벽하게 개념과 적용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지만 이 문제를 다 풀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삼 번 선지는 특히 음운의 변동 결과 음운의 개수에 대한 변화가 없는 것은 기역이라고 했잖아요. 요건 어디서 나왔던 거예요? 작년 유월 모평에서 그대로 나왔던 거예요. 그 유월 모평만 제대로 알았다면 요 선지는 어렵지 않아요. 잘 보세요. 이거 보시면 음운의 개수를 따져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이응은 왜 안 쳐져요? 초성의 이응은 음가가 없다. 그럼 자, 결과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동일하다 이거지. 삼 번은 맞는 선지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가셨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개념, 음운의 변동 네 가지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선생님이 해봤어요. 필수 개념의 확대예요. 어떤 식으로 하셔야 되냐면 암기할 필수 개념과 이해만 돼도 되는 심화 개념은 강의를 통해 구분해야 돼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혼자 구분할 수 있다고 봅니까? 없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기출문제를 다 분석해갖고 하나하나 하나 뭐냐면 개념이 뭐가 필요한지를 다 따져봐야 돼요. 그쵸? 그럴 바엔 그냥 강의 들어. 그게 낫다는 거지. 자, 두 번째. 단어, 문장, 음운 중에서 중세국어에서 필수 개념을 강의를 통해 영역별로 익혀야 되는 건 당연하고 머릿속에 다 집어넣어야 돼요. 자, 강의를 통해 영역별 문법 필수 개념을 반복 학습과 암기한다. 똑같은 말이고요. 알고 있는 개념이라도 보기가 제시되면 보기를 무조건 적용하셔야 돼요. 실수가 나올 수 있다. 라는 것들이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볼게요.
비문학과 문법의 결합이에요. 자, 계속 이렇게 나왔는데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나왔어요. 물론 그렇게 길지는 않았어요. 조금씩 짧아지고 있는 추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십팔 수능에서 십일 번 문제와 십이 번 문제가 이 비문학 문제였어요. 솔직히 말할게요. 형아 이번에 이거 풀었죠? 어, 요거 전부 다 자세히 읽었어요? 아니죠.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개념이 정확하게 있는 애들은 솔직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만 갖고도 풀 수 있었죠. 그쵸? 볼까요? 다음 문장에서 기역과 미음에 해당되는 예를 찾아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에요. 그쵸? 기역이 뭐였어요? 어근과 어근의 결합이에요. 그럼 뭐 찾으라는 거지? 합성어. 니은 파생접사 어근 앞에 결합된 것. 이거 뭘까? 접두파생어. 자, 파생접사가 어근 뒤에 결합한 거 뭐죠? 접미파생어. 그렇죠? 어미는 용언의 어간과 결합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어간과 어미가 결합된다. 조사는 체언과 결합된다. 체언 뒤에 조사가 붙는다. 이거예요. 자, 그럼 그대로 요거 선지 연결시키면 되는 거야. 아기 장수야. 그럼 얘 뭐 플러스 뭐야? 아기 플러스 장수야. 그게 뭐? 합성어. 일 번 제게요. 그쵸? 선지 읽으면 돼요. 자, 맨손이야. 맨은 뭐야? 접두사. 그쵸? 제가 이거 예, 할 때도 뭐 ladies and gentlemen 할 때 그 맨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수업할 때 하죠. 자, 맨손. 맨손은 니은에 해당되는 예로 파생접사. 맨이 손 앞에 결합한다. 접두파생어. 자, 쌓이냐? 그럼 어떻게 돼요? 쌓다 플러스 뭐야? 이 플러스 니은이죠. 그쵸? 여기서 이는 눈이 쌓이다. 그럼 뭐예요? 피동접미사죠. 맞죠? 오케이. 자, 이렇게 접사가 붙는 거죠. 그러면 접미파생어. 깨뜨리다. 어간과 어미의 개념이 없는 애들은 못 풀었어요. 자, 깨뜨리다에서 어간은 뭐야? 깨뜨리까지죠. 깨뜨리다, 깨뜨리고, 깨뜨리는 이렇게 되니까. 근데 여긴 뭐야? 리을에 해당되는 예로 어미 리는이 아니고 어미는 뭐라고 해야 돼요? 는이라고 해야 되고, 여기를 뭐까지 해야 돼요? 리까지 해야 되고, 답은 사 번. 오 번은 안 보셔야 돼요. 과감하게. 그렇죠? 이건 한두 번 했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솔직히 비문학을 겁먹지 마시고, 비문학이라고 하면 애들 맨날 겁먹어요. 선생님 저는요 문법이요 개념을 잡혔는데 비문학 때문에 너무 어렵게 어려워요. 아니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비문학 어떻게 출제 해결을 해야 되냐. 첫 번째 봐. 비문학 문법론 지문에 화제와 핵심 정보를 정확하게 제시합니다. 파악합니다. 어디에 있냐면 무조건 일 문단에 화제가 나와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이다라는 화제가 나오고, 대체로 대체로 핵심 정보는 어떻게 나오냐? 이 문단부터 해갖고 개념과 사례의 관점으로 나와요.
개념이 뚝 던져줘. 그 다음에 그 밑에 뭐 나와? 사례가 나오는 거지. 근데 만약에 내가 개념을 알아. 다 아는 개념이야. 방금 한 것처럼. 그럼 뭐 해야 돼요? 사례를 볼 필요가 없어. 그냥 개념을 퉁퉁 치고 넘어가면 돼. 이해 갔죠? 그러면 빠르게 풀 수 있는 것이고요. 자, 비문학 지문이 길거나 정보량이 많아요. 너무 힘들어. 그럴 때 무조건 뭐야? 중간에 끊어서 일치 문제 해결하십시오. 됐죠? 오케이. 그 다음 비문학 문법은 문법론을 문법 사례에 적용하는 문제의 경우 아는 개념이라도 밑줄 지문의 원리를 바탕으로 꼭 사례를 적용해야 돼요. 아는 개념이라고 해갖고 비문학 아예 안 보잖아? 실수가 나와요. 제가 가끔 그렇게 실수해요. 알았죠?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실수하는데 여러분 실수 안 한다? 말이 안 돼요. 알았죠? 자, 다시 지문의 원리를 보라는 거지 내가 사례까지 다 보라는 건 아니야. 그 개념은 꼭 확인해야 된다는 거고요. 비문학을 조금 더 길어진 보기라고 생각하고 문제 풀어야 돼. 이 말이 제일 중요해. 아, 비문학 별거 아니야. 그냥 보기 좀 길어진 거야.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게끔 우리한테 주어진 정보야 라고 하면 되는 거지. 그런 식으로 문제를 푸셔야 되고요. 연습을 꽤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 중세국어 문법. 계속 요즘에 중세국어 문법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오답률이. 도대체 중세국어 문법이 뭐길래? 그럼 중세국어 문법을 정말로 자세하게 강의하는 것을 내가 특강을 해갖고 한 이십 강짜리 만들어줄까? 그럼 들을 거야? 아니라는 거예요. 맞죠? 근데 애들은 뭐냐면 중세국어 문법을 전부 다 외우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 심화 개념이거든요. 그쵸? 그냥 언급만 하고 넘어가면 돼요. 그래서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에 대해서 자세히 배워요. 나오더라도 보기 나와. 그런 건 알았지? 만약에 그런 게 보기도 없이 나온다. 그쵸? 공무원 되는 거야. 알았죠? 무슨 말 알겠죠? 정확하게 판단하고 어디까지 내가 필수 개념으로 설정할 것인가를 중시하셔야 됩니다. 십이, 십이 번 문제에서 뭐가 나왔었냐면 중세국어가 나왔었어요. 솔직히 이게 어렵다고요? 전혀요. 이게 오답률 오십 퍼센트짜리 문제예요. 이거 십이 번 문제. 이거 A에 대한 건데요. 이게 오십 퍼센트짜리 문제예요. 물론 우리는 의문에 대해서 중세국어에서 배웠어요. 근데 그 부분이 그대로 나온 게 아니고 누구의 형성 과정을 이해하는 거죠. 누구가 도대체 어떻게 나온 거냐. 십오 세기 국어, 중세국어고요. 십육 세기 국어, 근대국어고 현대국어예요. 그럼 지문에 있어 없어? 있어요. 그대로 적용하라는 거예요. A를 바탕으로. A 보고 적용하면 돼. 자, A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다른 예로 미지칭의 인칭대명사의 의문을 만드는 보조사 고구가 결합한 형태가 굳어져서 새로운 인칭대명사가 된 경우입니다. 자, 볼게요. 미지칭 인칭대명사야. 원래 이런 게 있었어. 근데 거기다 뭐가 결합됐어? 고구가 결합됐다는 거야. 그럼 머릿속에서 그냥 쉽게 가. 미지칭 플러스 뭐가 결합됐다? 고와 구가 결합됐다. 그래서 뭐가 됐다는 거야? 새로운 인칭대명사가 됐다는 거야.
이렇게 굳어진 거래. 그렇죠? 자, 더 가볼게요. 음. 자, 이난 어떤 사람 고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는 어떤 사람인가에서 볼 수 있듯이 중세국어에서 보조사 고구는 문장에 어떤 무슨 어느 등과 같은 의문사가 있을 때 체언 또는 의문사 그 자체에 결합해 의문을 만들었다. 자, 보세요. 사람. 이거 뭐죠? 체언이죠. 체언 뒤에 고가 붙어서 뭐가 됐다고? 의문을 만들었대. 근데 잘 봐봐. 체언 또는 뭐라고 했지? 의문사 그 자체 결합해 의문 만들었대. 됐죠? 자, 위에 봐. 자, 봐. 인칭대명사에 의문을 만드는 고구가 결합한 형태로 굳어져 새로운 인칭대명사가 된 경우가 있다는 거야. 자, 더 가볼게요. 이와 같은 방식의 의문 구성은 근대국어에 거쳐 현대국어의 일부 방언까지 지속되고 있다. 그걸 그대로 적용해보라 이거야. 자, 중세국어야. 십오 세기 국어야. 누를 니르 더녀. 자, 보세요. 그럼 를이 뭐야? 를이지. 그쵸? 그럼 누의 의미가 뭐야? 누구의 의미라는 거지. 그쵸? 그대로 가면 돼. 자, 현대국어와 대응만 시켜. 네 스승이 누구 이거야. 됐죠? 오케이. 그럼 여기서 뭐 나와야 돼? 고가 보조사가 되겠지. 의문 보조사가 아까 나온 거. 그럼 누가 뭐가 되는 거야? 누구란 뜻이란 거지. 그쵸? 오케이. 자, 나만 누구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똑같아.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누, 구 이렇게 된 거지. 어렵지 않죠? 판단하면 돼요. 그냥 알았죠? 그 다음 이게 뭐라 그랬어? 근대국어가 되니까 어? 이상해. 누구가 나왔고 고가 나왔어. 누구가 나왔고 고가 나왔지? 그럼 누고, 누구가 따로 있고 고와 고가 따로 있다는 거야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근데 마지막에 뭐야? 아예 그런 게 없어졌지. 고가 구가. 됐죠? 오케이. 그럼 봐. 해보자. 미지칭 인칭대명사의 의문을 만드는 보조사 고구가 결합했다는 형태인 누고 누구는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중세국어지, 그지? 맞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굳어져서 새로운 단어가 되었는데 오늘날에는 누구만 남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까지 다 해줬어요. 그럼 우리는 어디에 들어간 거야? 탐구 내용만 들어가면 되는 거지. 자, 일 번. 가에서 미지칭 인칭대명사 형태는 누와 누구와 누구다. 미친 거죠? 벌써 난 일 번 쓰고 제꼈어요. 말이 안 되지. 다 뭐가 돼야 돼? 누가 돼야 되는 거지. 그렇죠? 아까 뭐라고 했어, 선생님이? 여기 볼 때. 자, 뭐라고? 누, 누, 누지. 고구는 뭐라고? 보조사지. 그대로 나와 있어. 탐구 결과에. 어떻게 됐어요? 의문을 만드는 보조사 고구가 결합된 형태인 누구와 누구랬지. 그럼 여기서 뭐야? 누와 누는 이렇게 되는 거지.
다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중세국어에서 선생님 중세국어의 미지칭 대명사 외워라, 이게 말이 안 돼. 만약에 그걸 가르친 선생님이 있다. 잘못 가르친 거야. 알았죠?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 중세국어는 뭐야? 필요한 개념을 갖고 보기에 적용하는 능력만 키우면 되신다고요. 아셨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음. 자, 볼게요. 자, 제자원리, 음운, 문법, 단어의 변화 양상 등의 필수 개념을 강의를 통해 익힌다. 필수 개념만. 중세국어에 꼭 암기할 필수 개념과 이해만 해도 되는 심화 개념을 강의를 통해 구분하셔야 되고요. 무조건 중세국어에서 방금 제가 푼 것처럼 현대어 풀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시면 돼요. 이 말이 대단히 중요해. 됐죠? 오케이. 정답을 결정할 때는 항상 현대 문법의 관점에서 문제를 푸시면 정답은 무조건 나옵니다. 자, 선생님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뭐 말씀드렸어요? 필수 개념의 확대. 이 말 되게 중요하고요. 강의를 통해서 어디까지 암기하셔야 될 건지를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되고, 두 번째 뭐라고요? 비문학과 문법. 어떻게 결합되어 있고 어떻게 문제를 풀 것인가에 대한 연습과 원리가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중세국어. 마찬가지로 필수 개념들만 파악하고 중세국어를 문제를 푸는 관점을 현대 문법의 관점에서 풀어야 된다 라는 것만 잘 하시면 여러분 문법은 이공일구 문법은 충분히 잘 볼 수 있을 겁니다. 선생님도 강의를 통해서 이 핵심적인 부분을 잘 반영하려고 강의를 많이 촬영했고요. 여러분도 요거 하시고 강의를 들으시거나 꼭 뭐 하셔야 된다? 기출문제를 통해서 연습을 끝까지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됐죠? 오케이. 선생님은 다음 시간 더 멋진 티씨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